후비루라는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 후비루는 말 그대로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증상인데요. 보통 대부분 비염 축농증으로 인해서 코가 많아지게 되면 코가 이렇게 목 뒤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. 그런데 후비루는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증상이 아니라 저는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것을 느끼게 되는 증상이 후비루입니다. 어렸을 때 코감기에 걸려서 콧물이 많아도 코가 콸콸콸콸 뒤로 넘어가고 가래가 많아도 가래가 항상 붙어있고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증상이 불편해서 그것 때문에 고생스럽다고 느낀 적이 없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비염 축농증이 오래되면서 어느 순간부터 코 뒤에, 목에, 또 기관지 쪽에 항상 코가 있는 것 같고 코가 넘어가는 것 같고 가래가 붙어 있는 것 같고 가래가 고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 이 병은 도대체 무엇일까요? 정말 후비루를 고치기 위해서 코숨한의원에 전 세계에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는 캐나다에서 또한 미국에서도 이 후비루 증상을 고치려고 찾아왔었으니까요. 이 증상이 치료가 잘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 후비루 증상을 고치려고 비염 수술을 했지만 코는 시원하고 콧물이 덜 생김에도 불구하고 그 목 뒤로 넘어가게 느끼는 그 증상, 목에 가래가 계속 붙어있는 듯한 그 증상, 코가 계속 넘어가서 이렇게 흐르는 듯한 그 증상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죠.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꿀떡하고 삼키면 식도로 밥이 지나가잖아요. 그러면 밥이 어디 지나가는지 느끼지 못하는 것이 정상입니다. 사실은 밥통에 위에 밥이 들어있어도 얼만큼 고여있는지 모르는 게 정상이잖아요. 목에 가래가 많아도, 기침 때문에 가래가 많아도 가래를 한번 뱉고 나면 더 이상 가래가 해결돼서 붙어있게 이렇게 느끼지 않죠. 그런데 이 후비루 증상은 항상 넘어가고 가래가 항상 붙어있는 것처럼 느끼는데 그것이 왜 그럴까요? 식도에 만약 이제 뭘 먹다가 상처가 났다고 하면 밥이 지나갈 때마다 그 부분에, 상처난 부분에 밥이 지나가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밥을 안 먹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상처난 그 부분의 상처를 치료해서 밥이 지나가도 그게 안 느껴지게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. 이 후비루 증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가 넘어가고 가래가 많이 붙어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부분에 안 느껴지는 게 비강점막, 기도점막의 성질인데 어느 날부터 그게 느껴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 부분이 건강하지 않게 상처가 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왜 상처가 났냐 하면 가장 큰 원인이 입으로 숨을 쉬어서 그런데요. 입으로 오랜 기간 동안 숨을 쉬게 되면 목이 건조해지고 칼칼해지고 충혈되고 부으면서 그 부분이 뭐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해요. 정말 뭐가 이렇게 닿기만 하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후비루 증상은 비염 축농증을 잘 치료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지만 후비루 증상이 느껴지는 그 부분의 점막을 건강하게 치료를 해줘야 그 증상이 치료되는 그런 증상입니다. 후비루 증상의 원인은 입으로 숨을 쉬어서 그런 것이 가장 많고요. 후비루 증상이 느껴지는 그 부분을 치료해야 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.